아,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안 되네. 됐다. 아, 좋다. 아, 오늘 좋네요. 저렇게 일정하게 쏴줘야 되는데. 농구렵지.
아, 아웃, 아웃, 아웃. 다시.
노카운트. 시영씨, 각도는 들어갔어.
그럼 영 점 오 점.
<laughs> 그러니까. 까비. 들어갔네. 어, 컨디션 좋네. 나이스. 어, 나이스.
어, 마이, 마이너스 one, 마이너스 one.
길다. 어. <laughs>
아, 까비. 아, 나이스. 아이고.
어. 야, 이거 좋다.
아, 너무 좋은데. 아, 수비도 잘 되고.
확실히 저쪽이 센터가 나가니까 다르네. 네. 잘하네, 이분.
형님 절로 넘어가서 우리인데 역전돼야 돼, 이게.
저분이 너무 잘해요. 저분이 너무 잘해, 센터로. 어, 센터가 너무 안정적이야. 중심을 다 잡아주고 리바운드하고 골밑슛하고 다 해주니까.
이 점 오 점, 이 점 오 점.
네, 요번에 기분 나빠서 안 찍었어. <laughs>
아, 가랭이.
아, 깝이다.
아, 수비 좋다.
이거는 찍었어. 이거는 찍었어. 까비. 시영씨 아까 건 안 찍고 이거 찍었어. <laughs>
나이스.
까비.
아, 오.
내가 던지고 내가 잡는다. <laughs>
나이스.
아, 깝다.
아, 점볼.
동해 불러, 동해. 동해 불러, 동해.
화이트, 화이트. 화이트.
플레이.
너무 공격했으니까 화이트, 화이트.
Good 패스.
아, 나이스.
아, 근데 너무 안정적이야. 옴니 플레이가. 어? 진짜 정통 센터. 힘도 좋고.
어, 좋다. <laughs>
아, good 패스.
아니, 패스가, 와, 확실히 살아나네, 저쪽에. Good shot. 지금 삼 쿼터죠?
네.